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다. 그분의 옷은 이 세상 어떤 마즌장이도 그토록 하얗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게 빛났다. 그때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초막셋을 지어 하나는 스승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던 것이다. 제자들이 모두 겁에 질려 있었기 때문이다. 그때 구름이 일어 그들을 덮더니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소리가 났다. 그 순간 그들이 둘러보자 더 이상 아무도 보이지 않고 예수님만 그들 곁에 계셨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지켰다. 그러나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저희끼리 서로 물어보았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율법학자들은 어째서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과연 엘리야가 먼저 와서 모든 것을 바로 잡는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많은 고난과 멸시를 받으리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무슨 까닭이겠느냐? 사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엘리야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가 이미 왔지만 사람들은 그를 제멋대로 다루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어, 일독서의 말씀, 우리 히브리서 어, 십일 장의 이, 이 장에서는 어떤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 믿음의 그 정의를 어, 십일 장 일 절에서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보증이며 보이지 않는 실체들의 확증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한 절에 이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 그러나 우리가 이거를 그냥 읽었다고 해서 이 믿음을 이해하는 게 아니에요. 왜? 믿음은 우리가 아무리 알려고 해도 우리 의지적으로 가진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죠. 우리가 인간적인 차원에서 인간들끼리 내가 당신을 믿는다, 그 믿음이 아니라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그죠? 예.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교에서 이 믿음, 제가 이 믿음에 대한 어떤 이 강의, 그 나눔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믿는다 그래요. 믿는다. 근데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일 절에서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보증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다라는 것은 어, 뭐와 이렇게 결부되어 있어요? 바라는 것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란다라고 할 때 그, 어, 믿는다라는 것과 더불어서 이 바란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시, 그, 어, 향주삼덕 중에 무엇에 해당될 것 같아요? 믿음, 바라는 거. 예? 여러분들, 예. 예. 믿음 뭐예요? 아니요. 여러분들 믿음, 희망, 사랑 아니에요? 예. 근데 제가 좀 헷갈리네. 이게 여러분들이 이래 말하면은 바로 말이 나와야 되는데 믿음 다음에 뭐 몰라요 이게. 예? 음, 우리가 믿는다라고 할 때는 이, 어, 십일 장 일 절의 그 앞부분에 보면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보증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바라는 것, 바라는 것은 희망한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이 희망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보증이다, 이 믿음이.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 바라는 것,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렇게 우리가 믿음, 믿는다라는 것, 제대로 믿는다라는 것은 제대로 희망한다는 이것과 아주 결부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내가 바란, 바라는 걸 믿어요. 예? 믿는다, 믿습니다 이래요. 근데 바라는 것이 과연 당신이 뭘 바라느냐 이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믿는다라는 그 내용을 보면은, 예? 무엇을 믿느냐 하면은 바로 내가, 내가 지금 기도하는데 이것을 응답받을 걸 믿는데, 그 틀린 표현이 여러분들 그거, 그걸 믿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믿는다라는 게 내가 어떤, 어, 구하는 거, 청하는 거, 두드리는 거, 이걸 믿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무엇을 믿는다는 게 내가 기도를 하면서 주님 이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러잖아요. 예? 이게서 말하는 믿음이 그 믿음이에요. 우리가 분명히 이 믿음이라는 것이 내가 구하는 걸 받으리라는 것을 믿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표면적으로 보면 그게 믿음인 줄 알아요. 그러나 그것은 어, 믿는 행위이지 믿음의 어떤 본질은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은 바로 뭡니까? 우리가 그 육 절에 보면은 믿음 없이는 하느님 마음에 들 수 없습니다 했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느님 마음에 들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믿음의 어떤 본질은 바로 뭐냐면 하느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분께서 계시다는 것. 예? 그분께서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믿는다. 결국에는 우리가 또 뭐예요? 그것이 아니라면 우리가 하느님을 믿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하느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하느님이 그냥 하늘에만 계셔요? 하느님이 하늘에도 계시고 지금 이 시공간, 내가 머무는 곳에도 뭐예요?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의 전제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 바라는 것, 바라는 것이 이 현세에 내가 무언가를 바라는 것, 우리가 희망한다는 이 희망의 덕은 무엇을 희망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아까도 뭐 우리 자매님 한 분이 말씀하셨는데 무엇을 희망, 희망해요? 영원한 생명. 예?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바라는 거 아니겠어요? 결국 우리가 어떻게 보면 현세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우리가 바랄 게 많아요. 내가 눈에 보이는 거. 그러나 그것은 뭐예요? 믿음이에요? 믿음 아니에요? 왜냐? 그것을 다시 보충 설명하는 것이 바로 후반, 후반부에 나오잖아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실체들의 확정이라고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실체라는 거예요. 그것은 뭐예요? 확정이라는 거죠. 우리가 희망하는 거.
우리가 믿는 것은 보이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무엇을 믿습니다라는 것이 내 눈에 뭐가 떡고물이 떨어지고 뭐가 이루어지는 것, 그걸 믿는 게 믿음이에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절박한 상황에서, 응? 어떤 무언가를 하나님께 절실히 뭔가를 구할 때 믿음을 바라야 되는데, 믿음, 믿는 것이 어떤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방향성이 잘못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보면은 먼저 믿음의 본질은 바로 내가 머무는 이 시공간, 이곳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더불어서 뭡니까? 그분께서 당신을 찾는 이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 이것은 결국 바라는 것이 결국 어디까지 나아가야 되느냐면은 결국 이 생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으로 이어질 때 결국 그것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는데, 그 상이 바로 뭡니까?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믿음, 희망, 사랑도 있지만 오늘 믿음과 희망의 어떤 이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진정 나는 왜 믿음이 없는가? 어? 믿음이 없는가? 그 사람 믿음이 있어요. 있는데 뭡니까? 제대로 믿음의 본질을 모르는 거죠. 우리가 그 은사 중에도 믿음의 은사가 있어요. 믿음의 은사는 도저히 이루어지지 않을 그 일도 그 은사를 받은 사람을 믿어요. 그러면 기적이 일어나요. 그것도 은사로 또 주어진다는 거죠. 믿음의 은사라고 해서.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은, 그 은사적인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또 세례를 통해서 자녀로 삼았다면은 자녀로서의 삶에 있어서는 이 믿음, 희망, 사랑, 이것은 뭐예요? 삶의 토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믿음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다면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기둥이 없는 거죠. 응? 그러니까 뭡니까? 바람이 좀 불어도 보면 이래 휘청휘청 했다가 좀 뭐 하면은 뭐 조금 이렇게 은총 받았다 그러면 헤벨레 해가지고 기뻐했다가 또 뭐 시련 닥쳐오면은 또 뭐 무슨 큰일 난 것처럼 그런 어떤 기복적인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뭐예요? 나의 존재 자체를 바로 하나님께로 이 생에 머물러 있더라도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여정 안에서는 나를 지탱해주는 버팀목이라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는가? 믿음은 또 뭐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희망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오늘 들은 일독서가 어떻게 보면은 이 믿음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믿음의 어떤 그 정의를 보면 이 믿음은 희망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근데 우리가 다시금 오늘 우리가 들은 그 예수님의 변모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분명히 우리 그들 가운데 그 세 제자 앞에서 변하셨죠. 예? 어떤 마전장에도 할 수 없는 새하얗게 변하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결국 그 제자들은 겁에 질렸다라고 성경에 또 나와 있어요. 우리가 바라는 그 희망, 희망이 결국 어떤 눈에 보이는 것으로 그것을 우리가 최종 목적으로 삼는다면은 그것은 뭐예요? 또 예수님은 잠시 이렇게 변모하셨다가 어떻게 돼요? 다시 돌아오시죠. 이것은 예수님이 그들에게 보여주고자 했던 진정한 모습은 아니라는 거죠. 잠깐 지나가는 영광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을 뿐이에요. 근데 우리들도 살아가면서 하느님의 어떤 이 변모 사건처럼 우리에게 어떤 하느님의 은총으로 어떤 빛을 비춰주셔요. 그럴 경우에 나에게 어떤 여러 가지 형태로 하느님의 현존을 느끼게 하는 거죠. 근데 그것이 영원히 이어진다면은 그것은 뭐예요? 착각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또 주시고 또 우리에게 희망의 덕을 주셨는데 이것은 결국 이 생에서 저 생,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기 위한 우리의 또 다른 영적인 닦아야 될 덕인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진 또 무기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영적인 무기이기도 하다는 거죠. 이것을 완성하는 것은 바로 어떤 한순간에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그, 어, 지나가는 빛이 아니라 영원한 빛 속에 내가 거닐어야 되는데 결국 우리가 걸어가야 될 이 여정은 그 변화된 그 산위가 아니라 바로 뭐예요? 예수님은 바로 그들에게 잠깐 당신의 그 변하신 모습을 보이시고 산으로 내려오시면서 그들에게 뭐예요? 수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셔요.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할 것까지도 이야기를 하셔요. 결국 예수님이 걸어가셔야 될 길은 뭡니까? 바로 산 밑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나 어떤 경우에 그래요. 내가 어떤 신앙적으로 참 하나님으로부터 항홀경처럼 그때 참 너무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 베풀어 주셨다고 하나님 처음에 또 거기에 머물러, 머물렀던 그 시절을 자꾸 되돌이켜려고 그래요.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또 나에게 이렇게 해주시지 않을까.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때는 뭡니까? 그렇게라도 눈에 보여줘야지 믿으니까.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뭐예요? 보이지 않는 실체의 확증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정으로 가신 길은 뭐예요? 수난의 길. 그리고 수난을 통해서 어디로 넘어가셔요? 부활로 넘어가시죠. 결국 우리가 지금 가야 될 길은 뭡니까? 바로 산 밑이고 또 더불어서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은 뭐예요? 바로 수난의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언밸런스죠. 산 위에서 봤던 그 영광과 또 실제로 현실적으로 닥쳐오는 이 시련과 또 예수님께는 어떤 죽음을 맞아드려야 되는 어떤 불합리한 그 두 상황. 그러나 이 상황이 우리에게는 길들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보면 산 위에서 본 그 예수님의 잠깐 그들에게 보여진 그 영광은 우리에게, 우리에게 어떤 것으로 다가와요. 그것을 우리는 뭐예요? 희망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이 현세 속에 계속 영원히 이어질 수는 없죠. 순간순간 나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나에게 드러내시는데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빛으로 비유하자면 그 빛에 있어서 어떤 밝음, 그러니까 희망이라는 것은 이 밝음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둠을 걸을지라도 뭡니까? 하나님의 빛의 그 밝음에 또 우리의 희망을 가지면서 뭐예요? 눈을 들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다시금 재정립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 빛의 밝음에 해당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희망이라면, 더불어서 이 믿음은 똑같은 빛이지만 그 빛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면서 우리, 우리에게 늘 그 빛이 그 함께 있음을 어떻게 느끼, 느끼냐면은 바로 빛의 따스함이라는 거죠. 이 따스함은 빛, 빛 아래에 있지 않으면은 이 따스함을 느끼지 못해요. 내가 밖에 해가 떴는데, 어? 빛이 비치는데도 내가 방 안에서 커튼을 들어오고 그냥 있으면 뭐겠어요? 분명히 빛은 비치고 있지만 나, 나에게는 뭐예요? 그 따스함은 느끼지 못하죠. 결국 이 믿음이라는 것은 그 시련 중에 내가 그 길을 갈지라도 뭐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 그것은 이 따스함은 바로 현존감과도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뭐 믿습니다 해가지고 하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 계시고 나를 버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사랑 자체이신 분은 나를 더 큰 선으로 이끌어 가실 것을 뭐예요? 나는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과 희망은 뗄래야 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빈센트 팔로티 성인의 카리스마, 여러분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제가 워낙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조금씩 알아듣는데, 하나님 백성의 믿음을 되살리고 사랑의 불을 다시 불붙여라. 제가 처음 볼 때 아니 믿음, 희망, 사랑인데 왜 그 이 성인은 희망은 어디 가버리고 믿음을 되살리고 사랑의 불을 다시 불붙여라. 그럼 희망은 어디로 갔냐? 근데 제가 묵상을 해보니까 이 성인이 무슨 그 희망자를 쓰지 못해가지고 희망을 뺀 게 아니라 믿음을 되살리려면은 결국 뭐야? 희망도 함께 재정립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믿음은 바라는 것의 보증이요 보이지 않는 실체의 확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믿음은 희망이 제대로 재정립되면은 믿음도 뭐예요? 동시에 그 방향대로 나아가면서 그 따스함을 느끼듯이 그 길을 가게끔 이끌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파우스티나 일기에서 또 어, 읽으신 분들은 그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예수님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의탁해라. 의탁해라고 할 때 이 의탁의 자세는 바로 이 믿음과 희망이 근간에 이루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할 때 그분을 내가 믿는다 라는 것은 뭐겠어요? 자비의 예수님이 나와 늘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심을 내가 느끼는 거. 그러니까 내가 이 자비의 성화 앞에서 뿐만 아니라 내가 어디를 머물고 있더라도 뭐예요? 자비가 나와 함께 있음을 느끼는 거. 이게 뭐겠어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더불어서 그 이 믿음은 자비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 어떻게 나를 구원하신다는 거. 그것에 대한 분명한 희망이 예수님께로 나아갈 때 바로 그러한 영혼의 상태가 어떤 상태라는 거예요? 예수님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그냥 내가 지금 힘든 일이 있으니까 예수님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그리고 자기 따로 예수님 따로가 아니라 내가 믿음과 희망의 그 모든 것이 예수님께로 향할 때 결국 그것은 의탁할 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내가 생각지도 못하는 이 생에서도 뭡니까? 이미 뭡니까? 내가 분명히 발을 이 땅에 내딛고 사는데도 우리는 천상을 사는 거예요. 왜? 바라는 것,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내가 느끼고 살아가니까.
우리가 지금 그 바라는 영생이라는 게 어떤 뭐 허상이고 그때 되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어떤 사람은 그래요. 살기에 급급해서 살아가는 영혼들도 있고 어떤 이들은 뭐예요? 그러한 상황 속에도 이 믿음이 있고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굴복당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파우스티나 일기를 보더라도 하나님의 자비가 폭포수처럼 그들에게 끊임없이 자비가 흘러내리는데 어떤 영혼들은 뭐예요? 그 자비를 잊고 그 자비 가운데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영혼이 있는 반면에 예수님이 보실 때는 뭐예요? 몸뚱아리는 살아있는데 뭐예요? 죽어있는 영혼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 뭡니까? 하나님이 자녀됨에 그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믿음과 희망과 사랑. 사랑이 어떤 되는 것이지만 이것은 결국 믿음이 정립되고 희망이 재정립이 되면은 사랑은 뭐예요? 결국 빛의 밝음과 빛의 따스함 뿐만 아니라 이 사랑은 내 존재 자체가 빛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빛으로 내 존재가 완전히 재정립이 됐을 때는 어떻게 돼요? 내 존재를 통해서 이 사랑이 뿜어져 나가는 거죠. 흘러가는 거죠. 그러니까 빛이신 하느님과 나의 존재는 뭐예요? 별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관계를 맺게끔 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믿음, 희망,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구약의 이 믿음의 사람들, 그러나 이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들의 믿음은 불완전했지만 우리는 뭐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이 완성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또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희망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것도 역시 우리 신약을 사는 우리들에게는 뭐예요? 성령에 의해서 우리에게 그 믿음을 성장시켜 주시고 그 희망을 계속 바라게 해주시고 그 사랑을 또 뭐예요? 온전히 그 빛으로 바라게 해주시는 분도 나와 함께 계시는, 내 안에 계신 그 하나님이 이 존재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될 변화는 내가 어떻게 해서 변화되어야지 그 변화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복음에서 바라볼 수 있었던 그 찰나의 예수님의 영광이 이미 우리에게 뭐예요? 이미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이미 선물로 주신 이 믿음, 더불어서 이 믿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희망의 이 덕을 얼마만큼 나는 성장시키려고 하고 닦으려고 하고 있는지. 어떻게 보면 이미 주어졌지만 내가 그것에 대해서 등한시하고 잘못 알았다면 오늘 이 미사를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그 관계에 있어서 믿음과 희망을 더 성장시켜 주시고 쌓을 수 있는 은총을 하나님께 구하도록 합시다.